사이드 에피소드 1탄 박근태의 결혼식에 온 초대받지 않은 하객 이야기. 고개를 들어 첨탑 끝 십자가를 보았다. 새하얗게 반사된 햇빛이 아프게 눈을 찔렀다. 아, 다 돼요? 생방이요? 진짜요? 엔딩까지? 지나가던 사람이 우두커니 선 배준혁과 부딪혔다. 상대가 연신 고개를 숙이며 사과를 건넸다.
아닙니다. 저야말로 죄송합니다.
배준혁은 그를 만류하고 한쪽으로 비켜섰다. 그리곤 다시 성당을 바라보았다. 돌아갈까? 자신답지 않은 망설임이 가슴을 채웠다. 하지만 발걸음이 쉬 떨어지지는 않는다. 조용히 고개를 떨궜다. <clears throat> 자신을 둘러싼 모든 걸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지금 모든 게 바뀌어버렸다.
어라? 배형사!
<clears throat> 자신의 모난 부분을 감싸주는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았다.
어쩌다 배형사가 여기 와 있었어? 아, 그때 근태형을 수행했었지? 그래서 초대받은 거구나.
마른 입술을 축였다.
네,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런데 왜 여기 이러고 서 있어? 들어가 보지 않고. 조금 늦긴 했지만 성당 결혼식이라 어마어마하게 길어. 그러니까 지금 살짝 들어가도 상관없다고.
한 발을 빼며 어색하게 웃었다.
잠깐 들어갔다가 바로 나왔습니다. 좀 갑갑해서요.
갑갑해? 배형사답지 않은 말이네.
그렇습니까?
낭떠러지를 구르는 조약돌처럼 가슴이 덜컥거린다. 고개를 들어 첨탑을 보았다. 얼굴로 잠시 침묵하던 그가 입을 열었다.
나랑 비슷한 생각이네.
경감님도 이 자리가 불편하십니까?
사실은 그래. 이렇게 인파가 몰리는 곳은 취향이 아니거든.
말끝을 얼버무렸다.
그러고 보니 배형사도 성당 다닌다고 했었지?
네.
아, 근데 안경 벗으니까 진짜 앳돼 보인다.
실은 여기가 제가 다니는 본당입니다.
응? 그래? 그럼 그 봉사라는 것도...
네, 여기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녀를 다시 만났다. 처음은 분명 우연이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우연을 필연으로 바꾸려는 자신을 발견했다. <clears throat> 반쪽짜리인 주제에 사는 세계가 다른 사람에게. 통증을 느꼈다. 어디서 오는지 모를 아픔이다. 그러다 자신도 모르게 입을 열었다.
이 결혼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준혁이?
아, 죄송합니다.
놀란 눈으로 자신을 본다. 왜 갑자기 그런 말을. 옳고 그른 문제가 아니었다. 적어도 자신에게는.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다.
나도 그렇게까지 유쾌한 기분은 아니야. 걸리는 부분도 있고.
<clears throat> 닫힌 문을 돌아보았다. 감춰진 무언가가 박근태를 바꾸고 둘 사이에 벽을 쌓았다. 그걸 읽어낼 수 없다는 사실은 큰 불안감을 불러왔다. 혀를 차며 고개를 저었다. 이런 이야기를 부하 앞에서 해봐야 득될 게 없다.
어쨌든 이렇게 될 때까지 몰랐다는 게 희한하네. 일단 신랑 신부의 행복을 비는 게 우선이겠지. 배형사도 이런 데까지 신경 안 써도 돼.
그는 손을 뻗어 배준혁의 어깨를 툭툭 쳤다. 고개를 들어 옆 얼굴을 보았다. 백석에 간 박근태를 수행했던 자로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당신까지 그런 짐을 짊어질 필요는 없다. 그는 항상 그런 사람이었다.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라선 안 되는 걸 바라기 시작했다는 것을. 왜 나를 거기에 보내셨습니까? <clears throat> 배준혁의 어깨를 툭 쳤다.
이제 그만 들어가지.
아닙니다. 전 돌아가 보겠습니다.
잠시 눈을 굴리던 권현석이 빙긋 웃었다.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나중에 서에서 보자고.
손을 들어 보인 권현석이 성당 안으로 사라졌다.
홀로 남은 배준혁도 등을 돌려 걷기 시작했다. 도저히 들어가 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협박 투서를 받았던 날. 평소처럼 한 발짝 떨어져 생각할 수가 없었다. 막상 그녀와 마주치자 아무것도 묻지 못했다. 또 늦었다는 걸 후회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 마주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 역시 자신을 원한다는 것을 알았다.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귓가를 채우던 바람소리가 서서히 잦아든다. 그녀로 인해 변화가 시작됐다. 알을 깨고 나온 짐승이 처음 온 것을 다르듯 그녀를 갈구했다.
돌이킬 수 없다면
막 태어난 무언가가 꿈틀거리며 자라난다. 그것은 이제 목소리를 얻었다. 근심을 향해 무엇가 문제냐고 소리친다.
다 망가져버린다 해도.
어느새 멈춰선 그는 성당을 돌아보았다. 속삭이던 목소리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아, 여기까지네요. 좀 짧네, 이번 거는.